짜잔! 2021년 CBMC 다이어리 노트를 소개합니다. 디자인은 고급스럽고도 심플하게 CBMC 회원을 위해 맞춤 설계되었습니다. 안을 살펴볼까요? 기도 제목과 VIP 명단을 적어 기도해 보세요. 2021년은 어떤 기도 제목과 감사의 제목들로 채워질까요? CBMC의 모든 정보와 컨텐츠가 한눈에. 휴대폰 카메라로 QR코드를 인식해보세요. CBMC맨을 위한 맞춤 다이어리 갖고 싶죠? 회원들은 필수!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오늘의 한 컷. 다음 시간을 기약하며 등미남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